이천십사 년 이월 삼일이고요. 오늘은 영남알프스 세 번째 가지산 운문산 산행을 왔습니다. 이곳은 산행 들머리 운문령이에요. 열두 시 삼십오 분부터 산행을 시작합니다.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운문령 쌀바위 삼 점 오 킬로미터, 가지산 정상 사 점 팔 킬로미터, 운문령 일 점 이 킬로미터 왔고요. 쌀바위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상운산 일 점 일 킬로미터, 기바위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요. 임로 따라 진행합니다. 석남사 갈림길 운문령에서 구백 미터 왔네요. 임로에서 등산로로 접어듭니다. 쌀바위 가는 석남사 삼 점 구, 가지산 사 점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임로 따라 진행하겠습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 삼십 분째 운동하고 있어요. 상고대가 생겼네. 상고대가 좌우로 피어 있어요. 안개가 쫙 꼈어요. 데리고 가야 된대. 올라갈수록 상고대가 점점 예뻐지네. 와, 장관이다. 운문산 생태 경관 보존지역 전망대네. 쌀바위 대피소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 와, 경치 멋있어요. 유튜브, 유튜브 동영상에 여기까지 차가 올랐네. 삼 점 팔 킬로미터를 걸었는데요. 쌀바위 대피소 한 시간 십 분 걸렸어요. 상북면 새천년 가지산 해맞이 비석이네.
야, 죽이네. 그게 역사다, 역사. 쌀바위.
쌀바위 대피소 가지산 가는 길과 쌀바위 가는 길이 다르네. 쌀바위는 데크길로, 쌀바위가 바로 옆에 있네. 쌀바위에 왔습니다. 쌀바위 대피소 가는 길. 영남알프스 가지산 쌀바위입니다.
이게 쌀바위군요. 아, 멋있다.
이제 사람들이 쌀바위는 안 찍고 다 인증만 하는
아, 쌀바위에서 가지산 오르는 길이. 아, 상고대 완전 예술이야. 사 킬로미터를 지났고요. 한 시간 삼십 분 경과했습니다. 상고대가 장관이에요. 가지산 오르는 길인데요. 상고대가 장관입니다. 자, 자연이 만든 예술품 상고대 터널 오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구 분째 걷고 있습니다. 가지산이 얼마 안 남았어요. 가지산 조망투인데 아무것도 안 멋진 상고대는 예술인데 조망은 꽝이야.
찍었어. 스마일, 스마일. 가지산 운무 스톱.
가지산 정상 오름길이요. 마지막 구간 같아요. 와, 상고대 멋있네. 가지산 태극기가 보이네. 가지산 정상이에요. 오 점 삼구 킬로미터 두 시간 이 분 걸렸습니다. 가지산에 왔습니다.
네, 좋아요.
어, 등골. 가지산장이에요. 삼 점 칠 킬로미터, 운문산까지는 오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오 점 오 킬로미터 걷고 있고요. 두 시간 십이 분째 걷고 있습니다.
많이 안 커플, 커플.
칠 점 오 킬로미터째 걷고 있고요. 두 시간 사십팔 분째 걷고 있습니다.